어떡해! 맛있다, 그치? 필요했을 뿐 다 돌려놔. <laughs> 야, 기분 좀 풀어. 나 먼저 집에 갈게. 야, 박밍꼬! 어? 근데 여기 쟤네 집이잖아. 아! 아, 야, 뭐야! 나도 묻었으니까 공평하게 너도 묻어야지. 이거 완전 또라이 아니야! 너도 이리 와! 아, 미쳤나봐! 야, 너 뭐해? 가자, 얼른 새 옷 사러. 야, 미쳤어? 놔! <laughs> 밍꼬야, 너 안 창피해? 왜? 뭐 어때서? 옷에 좀 묻힐 수도 있지. 그건 좀 심하잖아. 에이, 다들 한 번쯤 이렇게 흘리잖아. 괜찮아. <laughs> 그 정도는 아니야. 아, 어떡해! 아, 아니야, 괜찮아. 다 방법이 있어. 밍꼬야, 이건 좀 아니야. 그래? 아, 엄마한테 죽었다. 또 턱에 구멍 났냐고 뭐라 하실 텐데. 아! <laughs> 밍꼬야, 너 오늘 입은 옷 빨래통에 없는데 어딨니? 그게. 아, 잠깐만. 나 이거 입고 어떻게 집에 가지? 아, 어떡해. 더 커졌잖아! 물티슈, 물티슈! 뭐야? 이 물티슈 왜 이렇게 더러워? 그거 아까 내가 떡볶이 국물 닦은 물티슈인데? 아이! 이 부분만. 이대로 다니긴 너무 창피한데. 그래, 가리자! 야, 그게 더 눈에 튀겠다.
Wow. Nope.